열대 저압부의 영향으로 약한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빗길 감속 운전 하셔야겠습니다. 주말 내 우리 지역을 강타했던 태풍 나크리는 현재 소멸된 상태이고요. 비는 오늘 저녁부터 서해안 지역을 시작으로 점차 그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예상되는 비의 양은 광주와 전남 지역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현재 남서해안을 중심으로 비구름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시각 장성 이십삼 도, 영광과 광주, 나주 이십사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 담양과 광주, 화순 이십칠 도, 구례 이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한 주간 기온 추이입니다. 요 며칠 태풍의 영향으로 한낮 더위가 주춤했는데요. 오늘까지도 비교적 선선하다가 내일부터는 기온이 올라서겠습니다. 광주의 낮 최고 기온 내일과 모레 삼십 도가 예상되고요. 금요일에는 삼십이 도까지 올라서겠습니다. 아침에는 이십사 도 정도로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모레에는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토요일부터는 태풍 할룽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